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안연편 예, 사 장부터 보겠습니다. 예, 사 장 사마우 문 군자한데 자왈 군자는 불우불군이라. 왈 불우불구면 사우이지 군자 이호이까. 자왈 내성불군이 북 하우하구리요. 예. 어, 사마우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삼 장에도 나왔었습니다. 어, 이 노나라 사람이 아닙니다. 이제 송나라에서 예, 노나라로 와서 공자의 제자인데 어, 사마환태의 아우라 했습니다. 예. 사마우가 군자에 대해서 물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근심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는 것이다. 사마우가 말하기를 근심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 않으면 이것을 일러 군자라고 하는 것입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안으로 살펴서 잘못이 없으면 어찌 근심하겠으며 어찌 두려워하겠느냐. 네. 네. 아, 여기 작은 글씨는 이제 주자 주석입니다. 어, 여기 주석 보죠. 상태장난 우상우구 고로 부자 고지 이찬이라 이렇게 주석을 했어요. 어, 상태, 이 상으로 했습니다. 성씨로 할 때는 그 뭐 환태라고도 한다고 했어요. 상태가 난을 일으켰다. 아, 이건 뭐 사기의 기록이 나옵니다. 아니 저기 춘, 춘추 이런 데에. 그래서 이 동생인 우가 항상 근심 걱정을 했다. 그래서 어, 공자께서 이거 이와 같이 고해준 것이다. 네. 그러니까 사, 다시 보면 사마우가 군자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군자입니까? 그러니까 공자가 군자는 불우불군이라. 불우불구로 대답을 했습니다. 아, 공자가 제자에 답변할 때는 그 제자에 맞는 답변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너 같은 경우는 불우불구하면 군자가 있을 수 있다. 다시 얘기하면 어, 이 사마우가 항상 근심 걱정이 많이 있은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겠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묻습니다. 불우불구면 사의지 군자이오와 이 사, 이렇게 하면 이 사는 불우불구를 가리킵니다. 이렇게 하면 우이지 말하다 군자, 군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사우이지 군자 이호와 어, 그 호는 반어 종결사고 이호 이 두 가지 같이 볼 수 있겠습니다. 반어 종결사로. 또한 이는 한정 종결사니까 이것만 한다면 군자이겠습니까? 이런 얘기도 되겠습니까? 어, 그 사마우는 항상 답, 그 저기 이렇게 다시 되묻고 했었죠. 삼 장에도. 그러니까 공자가 다시 대답합니다. 내성 불구, 안으로 살펴서 구, 이게 구죠. 잘못이 없으면, 부는 무릇 이런 뜻입니다. 그 부사 무릇 하우하구려. 무엇을 걱정하고 무엇을 두려워. 우와 구는 앞에 나왔었죠. 우와 구. 어떤 근심이 있을 것이며 어떤 두려움이 있을 것이냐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우지유, 하, 하, 하구지유 이런 식으로. 아, 여기, 여기 구는 병야라 이렇게 나왔죠. 병. 그러니까 안으로 살펴서 병이 없으면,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아, 공 저기 일일삼성이라는 말이 나오죠. 이게 살피성자. 내 안으로 살필 때 아무로 아무런 내가 꺼릴 것이 없으면 이런 얘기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려울 것이 뭐가 있겠느냐 이런 얘기 있습니다. 어, 여기 춘추에 보면 그 노나라 애공 십사 년 여름 오월에 송나라 상태가 이부 조이 반이라 유월에 송 환태가 자조 출분의라. 그 뭐 춘추의 기사를 축약한 건데요. 어, 송나라 이 환태, 사마우의 형입니다. 환태가 상태가 어, 조 땅에 들어가서 반란을 일으켰다. 그러니까 조는 송나라 읍이라 했죠. 송나라 읍인 조 땅에 들어가서 반란을 일으켰다. 어, 그 한 달 뒤인 유월, 유월에 송나라 상태가 조로부터 우이 나라로 도망을 갔다. 난리를 일으키는데 실패를 한 거예요. 그래서 피신을 우이로 이제 도망을 갔다. 그러니까 이제 동생인 사마우가 항상 근심 걱정을 했죠. 논어 주소에도 보면 공활 우, 형, 환태 장의난, 우 자송내학 상우구 고 공자 해지 이렇게 됐는데요. 예? 예. 공용달의 논어 주소책에 보면 예, 공 아니 아니 저기 그 요 사마우입니다. 우 사마우의 형인 환태가 장차 난을 일으키려 했다.
네, 우가 송나라로부터 배우러 왔다. 그러니까 노나라로 배우러 온 거예요. 송나라에서 우가 이제 공자 이제 제자가 됐죠. 근데 항상 우구를 했다. 그래서 공자가 이렇게 이것을 풀어준 것이다. 이렇게 주소했습니다. 아, 군자는 불우불구 이렇게 아까 얘기했는데, 그 논어에 보면 군자탄 탕탕이요 소인 장척척이라. 군자는 항상 마음이 평탄하고 소인은 항상 근심걱정하고, 아, 이거와 그 상당히 들어맞는 말이라 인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면 자활 지자불혹 인자불우 용자불군이라 이런 말도 했습니다. 예. 그 인한 자는 근심하지 않는다. 예. 넘어갑니다. 안연 오 장 사마우 우왈 인계유 형제로되 아독무로다. 자하왈 상문지의 하니 사생 유명이요 부기제천이라 하니 군자 경이 무실하고 여인 공이 유래면 사해진해가 개형제하니 군자 하환호 무형제랴 오. 사마우가 근심해서 말했다. 앞에 장에 나왔던 그 사마우입니다. 보니까 항상 근심해서 말했다. 음, 사람들은 모두 형제가 있는데 나는 홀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가 말했다. 내가 들었는데, 이 상은 자의 이름입니다. 내가 들었는데 사생유명 부기제천이라 하였다. 사와 생은 명이 있는, 명에 달린 것이요, 부기는 하늘에 달려 있는 것이다 라고 하였다. 군자가 공경을 하고 이름이 없으며 다른 사람과 더불어서 어, 공손히 하고 예가 있으면 사해의 안이 모두 형제이다. 그러니 군자는 하환호 무형제야. 군자는 어찌 형제가 없는 것을 근심하겠는가? 얘기죠. 아, 지금 요거는 요 주석이 많이 있는데 그 주석 생략하고 그 원문만 했고, 이 주석까지 있는 거는 요 뒷장에 이렇게 했습니다.
다시 보면 예, 사마, 사마우가 근심해서 말했다. 이게 임계유 형제 아동무 이렇게. 그러니까 그 상태 형이 장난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죽을 상황에 처해 있고, 그러니까 이제 항상 자기 이제 노나라에 혼자 왔으니까 다른 사람 모두 형제가 있는데 나는 형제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이겠죠. 아, 독무, 나는 유독 홀로 없다. 이거 무를 씁니다. 여기는 우유 형제 이 운연자는 우기 우인한이 장사이 아니라 이렇게 해석했죠. 사마우가 형제가 있는데 이렇게 말한 것은 어, 우기 우인한이 장사, 그 이 기는 이제 형이에요. 형이 자, 난을 일으켜서 장차 어, 죽게 될 것을 걱정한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 이 말을 들은 자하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마우와 자하와의 문답입니다. 공자가 아니고 자하. 자하가 말했다. 상문지 이러니. 이 상은 자하의 이름입니다. 예, 제가 들었으니 어, 이거는 약간 그 겸칭을 한 것이겠죠. 그러니까 이 상은 아마 사마우보다 훨씬 나이가 어린 것을 여기서 알 수 있겠습니다. 제가 들었는데, 아, 이거는 작은 글씨로 주석입니다. 개 문지 부자니라. 이렇게 주석입니다. 어, 부자한테 들은 것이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공자한테 이 말을 들었다 얘기죠. 그 말이 뭐냐, 사생유명 부기제천이라고 선생님한테 들었다 얘기죠. 근데 여기 명이 뭘까요? 명품어 유생지초 비금소등이. 명은 어, 유생지초, 이제 태어났을 그 처음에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다. 명. 그러니까 사생유명이라는 얘기는 어, 목숨은 하늘로부터 처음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사생유명. 뭐 천명주의성 할 때 그 명입니다. 명. 명품어 유생지초. 니 비금소능이라. 지금 이거를 옮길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게 사생유명의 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천막지우이 우이 비아소능필 단 당순수이라. 하늘이 어, 하지 않으면서 하는 것이다. 안, 하는 것이요. 내가 능히 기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단지 마땅히 순히 그것을 받아들일 뿐이다. 이게 사생유명을 풀이한 말입니다.
내가 억지로 하려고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사생은. 그죠? 그러니까 명을 바, 그냥 받아들인다. 순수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이제 이, 이런 형, 그 형편을 그냥 받아들여라. 근심하지 말고 이런 얘기겠습니다. 사생명 부기제천. 그 다음에 군자 경이 무실하고 여인공이 유래면, 군자는 군자가 공경을 해, 해서 이름이 옳고, 공경은 남을 공경하는 것이겠죠. 경이 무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 더불어서 공손히 하고 예가 있으면, 아, 우리가 여기서 공과 경이 나오는데, 아, 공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그 다음에 이 경은 내 마음적인 그 이런 경, 공부 그런 것으로 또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여는 더불어 여자입니다. 다른 사람과 더불어서. 그러면 사회지내가 개, 개형제이다. 이게 되게 아주 많이 쓰이는 말입니다. 사회, 그러니까 온 세상이 이 뜻입니다. 이 사회가 이제 온 세상을 나타납니다. 온 세상이 모두 형제이다. 그러니 군자는 하환호 무형제야리요. 어, 하환, 하환, 호는 여기 어의 의미겠습니다. 무형제, 형제가 없는 것을 어찌 걱정하겠느냐. 이런 얘기죠. 아, 이거는 주석 생략을 합니다. 아, 우리가 사해 형제, 여기 나왔죠. 사해 형제. 그래서 사해 형제란 말을 어, 중국에서 많이 쓰, 지금도 쓰입니다. 사해 형제 또는 사해 동포 이런 말을 항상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간단히 보고 마치겠습니다. 아, 그 논어 정의에 보면 포알 군자 소악이 우현 구주지인 개가이 예친 이렇게 풀이했어요. 논어 정의에서 이제 포, 포시성 가진 사람이 말했다. 군자는 악을 멀리하고 그 다음에 현, 현자를 벗으로 하면, 예, 구주지인이, 이제 구주지인이 온 세상 사람이죠. 구주지인이 모두 개가이 예친할, 모두 예로 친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이 사해 형제, 사해 동포라는 의미겠죠. 어떻게 한다? 악을 멀리하고 현인을 벗한다.
꼭 나와 핏줄 있는 사람만 할 게 아니고 이런 얘기겠죠. 그 다음에 논어 어, 다산은 어떻게 풀이했나 보겠습니다. 다산 어, 인지형제 공일계 부모 차고시친이라. 약추 기원즉 인우지시 공일계 국가 대부모니라. 자공 일계 부모 관지면 즉 병생어 천지간이 개형제야라. 이렇게 다산은 얘기했습니다. 사람의 형, 사람에 있어서 형제는 한 부모님을 같이 하는 것이다. 부모님이 나온 게 형제이죠. 차고시친이라. 이것이 진실로 부모인 것이다. 근데 만약에 추기원즉 인우시 공일계 천지대부모라. 정말 그, 그 근원을 미루어 나간다면 사람은 또 단지 어, 즉 공일계 천지대부모, 천지대부모를 함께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 이거를 크게 이렇게 미루어 나가면 사람은 천지, 천지를 부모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자공 일계 부모 관지. 그 하나의 부모의 그 관점을 함께하는 것으로서 이 관점에서 보면 그 천지간에 함께 살아가는 어, 사람들이 모두 형제인 것이다. 이런 개념이죠. 이게 사회동포 개념이. 아, 그 장제의 서명이란 데도 이거를 제가 인용을 했습니다. 아주 유명한 구절인데요. 예. 어, 민오동포 물오여야. 아, 이 부분 나오죠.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